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결국 진행되는 케스파컵 삼십 일부터 팔 일간 진행되는 일정인데 일 군 선수들이 대부분 참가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로스터만 보면 흥미진진합니다. 일 군 풀 주전 멤버들로 이루어진 팀은 농심, 브리온, 디플러스 기아 세 개의 팀이 있고 한화생명은 제카, 바이퍼, 딜라이트 선수의 출전으로 세 명의 주전 선수의 출전. 젠지는 룰러 선수를 제외한 모든 선수가 주전입니다. 젠지가 나온 배경에는 로스터 제출일이 대회 시작 이틀 전인데 제출 시한까지 이 군 계약이 모두 완료되지 않아 계약이 완료된 일 군 선수들이 나왔다는 썰도 있습니다. 티원에서는 구마유시, 오너 선수가 일 게임 이상 출전하게 되었고 도란 선수는 풀 참가도 고려했으나 로스터 제한 칠 인에 걸려 불참하게 되었습니다. 일 군 선수들이 대거 참가하게 된 이유는 이 년 뒤 아시안게임 선발 가점이라는 인질 아닌 인질 때문이라고 예상되기도 하는데 이 주장이 근거 있는 이유는 상금과도 연관 있습니다. 이번 케스파 총상금은 팔천만 원으로 알려졌고 이는 이천십오 년 일억 원의 상금을 주었던 것과 이천십구 년 일 점 오억 원을 지급했던 것과 달리 축소된 상금으로 이천십오 년과 비교해 약 십 년의 물가상승률을 고려하면 사실상 반토막에 가까운 상금 축소입니다. 또한 랜덤 추첨으로 알려진 대진표도 문제인데 아무리 봐도 작년 시즌의 성적을 고려해 준비한 대진으로 보이지만 현재 일 군과 이 군의 로스터가 섞였고 피어리스 밴 픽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문제점이 많은 것과는 달리 경기 자체는 흥미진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
전 경기에서 밴 픽에 나온 거는 다음 경기에 못 쓰는 거야.
예. 와, 진짜요?
그런 걸 한대요 지금.
그 서머 때?
아니
예.
아니 아니야.
엘씨케이는 안 할 거래요?
예, 엘씨케이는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엘씨케이 모르겠는데 엘피엘, 엘피엘에서 한다고 그랬나?
오.
그 엘이씨 쪽 아마 네,
엘이씨에서 한다고 그랬나?
어, 진짜요?
엘씨에서 한다 그쪽에.
네, 모르겠어요.
아, 엘피엘, 엘피엘 먼저 한다. 예.
우와. 아이,
엘피엘 서머 때. 서머네.
그래요? 대박. 그러면 어, 너무 재미, 아, 너무 너무 그러면 선수들이 정말 그건데요?
어떻게 생각해요? 어. 어.
그 선수들이 힘- <laughs> 아, 선수가 너무 힘든데 선수들이.
근데 챔프 폭이 너무 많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근데 이제 재밌는 것 같아요.
연습을 해야죠. <laughs>
한편 라이엇 대표는 최근 인터뷰에서 LOL 위기가 아니냐는 질문에 LOL 아직 인기 많다. 이용자에 비해 시청률과 viewership이 높은 장점이 여전하다며 위기설에 대해 일축했고 e스포츠가 야구, 축구와 같은 정통 스포츠와 어느 정도 견줄 정도로 시장이 커졌지만 다른 프로스포츠에서 하는 것처럼 연봉 공개는 당장 계획에 없어 불가능할 것 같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작년 이더블유씨의 성공적인 흥행으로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논의 중이며 올림픽의 고정적인 e스포츠 종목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인터뷰의 질문에 명확한 비전을 제시하지 못하고 두루뭉술하게 노력하는 중, 논의 중이라는 답변만을 내놓은 라이엇 대표. 대체할 게임이 없기도 하고 페이커 선수 개인의 커리어와 선수 수명에 많은 것을 기대는 것 같이 보이는 것은 착각일까요? 몇 년째 이어지는 디도스 공격을 아직까지 막아내지 못하고 있는 라이엇. 여러분은 라이엇과 LOL e스포츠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